스텔라? 무슨 일 있어?
숨어! 그러다 다저 부하들한테 들키겠어.
그래, 네가 그렇다면야.
상황이 심각해. 다저네 애들은 건드리면 안 된다고.
알았어. 허, 거참 어쩔 수 없지.
내 약혼자 빌이랑 빌의 친구인 찰리가 도움이 필요해. 길 건너편 건물에 갇혀있어.
핸즈 말로는 둘 다 경찰이라던데?
그리고 바보 멍청이야. 가끔 부업을 뛰는데 겁도 없이 이번엔 다저랑 거래를 하려고 했어. 당연히 일이 틀어졌고. 안에서 빌이 연락했는데 상황이 안 좋다는 말만 계속하고 있어. 빨리 도와주지 않으면 둘 다 다저한테 대가리가 깨질 거야.
다저가 그렇게 무서워?
그 사람은 헨슨이랑 친한 마약상이야. 거기다 완전 사이코 새끼고 징역을 피하려고 도그타운에 들어왔대. 진짜 부탁인데 다저의 부하들은 건드리지 마. 건드렸다간 상황만 더 나빠지니까.
뭐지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한 시간 전엔 도착했어야 하잖아.
싹 다 뒤져.
환장하겠네. 오른쪽에 스위치 있잖아. 눌러.
나한테 오른쪽? 아니면 너한테 오른쪽?
어이.
저기요!
난 브이야. 너희를 구하러 왔어.
살았다. 빌이 정신줄 놓기 직전이었거든. 젠장, 이 문만 열면 되는데 진짜 더럽게 안 열리네. 좀 도와줘.
물러서. 씨발, 이게 다 뭐야?
내 말이.
이게 대체
괜찮아. 내 피 아니야.
<laughs> 뭐란 거야?
에, 직접 보는 게 빨라. 어, 이쪽으로 오면 돼.